자, 여러분에게 간단한 문제를 하나 내려고 합니다. 어, 답을 어, 머릿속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어, 백 빼기 일은 무엇일까요? 백 마이너스 일은 과연 무엇일까요? 자, 답을 생각하셨습니까? 예, 아마도 많은 분들이 아, 백 빼기 일이야. 당연히 구십구지 라고 그렇게 답을 내신 분들이 있을 것입니다. 이런 분들은 초등학교는 아주 좋은 곳을 나오셨지만 좀 단순한 생각을 하시는 분이라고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또 어떠한 분들은 아, 이렇게 쉬운 문제, 여기 뭔가 함정이 있고 다른 뜻이 있겠구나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입니다. 이분들은 초등학교는 좋은 곳을 못 나왔지만 그래도 좀 신중하고 그러한 성격을 가지신 분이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 백 빼기 일은 구십구도 맞고 어떤 사람은 백 가지를 잘해도 한 가지를 못하면 모든 것이 다 허사이다라는 그런 의미로 이러한 것을 쓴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동일한 문제, 동일한 상황, 그리고 동일한 형편을 두고도 사람들마다 다르게 생각하고 판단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자, 오늘의 본문의 배경은 사울왕이 이끄는 이스라엘과 블레셋과의 믹마스 전투의 한 장면입니다. 막강한 군사력으로 무장한 블레셋과 무기 하나 제대로 없던 이스라엘의 전투는 잠시 소강 상태에 놓여 있었지만 뭐 시간을 끌어봐야 블레셋의 승리는 자명한 사실이었습니다. 자, 이러한 동일한 상황과 동일한 형편, 자, 이러한 것들의 다른 판단과 다른 행동을 취하는 두 부류가 있었는데, 한 부류는 사울왕과 바로 이스라엘의 육백 명의 군사들이고, 한 부류는 요나단과 그의 병기든 소년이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 두 분류로 나누는 기준은 무엇이겠습니까? 그 기준은 바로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신다라는 말씀을 믿고 의지하느냐, 그것을 믿느냐, 믿지 않느냐의 차이였습니다. 여기서 여호와께서 일하신다라는 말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들을 구원함에 있어서 그들과 함께 동행하시며 그 길을 인도하시며 절대주권의 능력으로 친히 도우시고 역사하심을 의미합니다. 이런 하나님의 일하심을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는 그 믿음대로 그 행함에 있어서도 확실히 차이가 나기 마련인 것입니다. 자, 오늘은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실 것을 믿는 자의 삶이 구체적으로 어떠해야 하는지를 요나단과 그의 병기든 소년을 통하여서 살펴봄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자, 첫째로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실 것을 믿는 성도는 영적인 싸움에 담대히 나서는 자입니다. 우리 본문 일 절의 말씀을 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루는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자기 병기를 든 소년에게 이르되 우리가 건너편 블레셋 사람의 부대에게로 건너가자 하고 그 아비에게는 고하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자, 일 절에 보면 요나단은 그의 병기든 소년에게 용맹스럽게 블레셋을 공격하자고 제안을 합니다.
요나단의 이러한 행동은 참으로 멋있고 용맹스럽게 느껴지기도 하지만 어떻게 보면 죽을 때 죽더라도 꽥소리나 한번 내고 죽자라는 호기에 가까운 행동으로 보여지기도 합니다. 자, 그렇다면 요나단은 왜 이렇게 이 블레셋과의 싸움에서 마치 미친 사람처럼 이렇게 나서는 것이겠습니까? 일 절에서 요나단은 전쟁의 상대가 블레셋 사람이라고 했고 육 절에서는 그 블레셋 사람들을 할례 없는 자들이라고 그 정체를 더 분명하게 밝혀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할례 없는 자들이란 하나님과 할례라는 증표로 언약을 맺은 선민 이스라엘과 대조되는 이방인들을 말하는 것으로 이는 곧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이 블레셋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을 정복할 때에 블레셋 땅을 다 점령, 점령치 못해서 옆구리에 가시 같은 그런 존재가 바로 블레셋이었습니다. 또한 블레셋은 하나님의 언약궤를 빼앗은 후 자신들의 섬기는 우상 다곤 신당에 놓아두고 하나님의 이름을 멸시했던 그러한 민족이었습니다. 즉 요나단은 지금 이 블레셋과의 전쟁이 단순히 민족 간의 그런 싸움이 아니라 하나님의 군대 선민 이스라엘과 하나님을 대적하는 무리 블레셋과의 영적인 전쟁임을 간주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나단은 이 영적인 전쟁의 승패는 바로 그 전쟁의 주관자이신 하나님께 달려있음을 믿었고 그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반드시 이 전쟁은 승리할 것임을 확신하였던 것입니다. 자, 그런데 사울과 육백 명의 군사들은 이런 영적인 의미를 전혀 파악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뻔히 전쟁에 패할 것으로 여기고 더 이상 싸울 엄두를 내지 않고 의기소침해 있었던 것입니다. 요나단이 생각하기에 이러한 사울과 육백 명의 군사들의 모습은 하나님의 군대로서 너무나 비참하고 비굴한 모습으로 여겨졌으며 아마도 요나단의 속은 천불이 났을 것입니다. 그래서 요나단은 이 전쟁이 반드시 하나님께서 승리케 하실 영적인 전쟁임을 확신하며 비굴하게 숨거나 도망치지 아니하고 일 절과 육 절에 있는 대로 할례 없는 블레셋 사람들에게로 건너가자라고 마치 다윗이 블레셋의 골리앗 앞에 나가듯 담대하게 말하며 나아갔던 것입니다. 우리는 평화시대를 살고 있지만 영적으로는 사단과의 계속되는 치열한 전쟁 중에 있는 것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됩니다. 하와를 깨어 선악과를 먹게 했던 사단의 교묘하고도 날카로운 공격이 우리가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여기저기 곳곳에 도사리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라고 외쳤던 군중의 아우성의 소리가 이천 년이 지난 지금도 우리의 삶의 터전 곳곳에서 울려 퍼져 성도들의 마음과 생각을 혼란스럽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성도라는 거룩한 이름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 모든 시간과 공간 속에 각양각색의 사단과의 영적인 전쟁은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까지 계속되어질 것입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그렇게 계속되는 영, 영적인 전쟁으로 인해서 성도들은 때로는 부상을 입기도 하고 상처를 입기도 하고 결국 지쳐 쓰러지기도 하고 이런 끝이 없는 싸움을 계속해야 하나 회의가 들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블레셋과 싸우는 사울과 이스라엘 군사들처럼 도망가기도 하고 배신하기도 하고 미리 패배를 확신하고 낙심하여 아무것도 하지 않고 숨어 지내기도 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때 저와 여러분은 요나단처럼 우리를 위하여 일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영적 전쟁의 주관자 되신 하나님이 반드시 이 전쟁을 승리케 하실 것과 예수님의 십자가와 대속의 부활로 이미 우리의 이름이 새겨진 승리의 면류관이 준비되어 있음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예배를 위한 영적 전쟁터로 하나님의 특별한 군대로 우리를 보내셨습니다. 또한 기도와 헌금과 봉사와 직분을 위한 전쟁터로 보내셨고 직장과 가정이라는 전쟁터로 보내셨습니다. 이천십이 년을 한, 한 달 남겨둔 이때에 저와 여러분은 과연 이러한 영적인 전쟁터에서 얼마나 그 자리를 지키며 열심히 싸우고 있습니까? 혹시 지쳐 쓰러져 있거나 낙담하여 자포자기하여 털썩 주저앉아 있는 그러한 전쟁터는 없습니까? 혹시 숨거나 도망쳐버린 그러한 영적인 전쟁터는 없습니까? 아니면 잠시 휴전 중이거나 아예 배신하고 대적들과 손을 잡은 그러한 영적인 전쟁터는 없습니까? 만약 그러한 전쟁터들이 있다면 빨리 우리를 위해 하나님이 일하실 것을, 도우실 것을, 그리고 승리케 하실 것을 믿고 확신함으로 요나단처럼 담대하게 일어나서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대적들에게 건너가 맞서 싸우시기 바랍니다. 그리하면 바로 그때, 바로 그 순간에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실 것입니다. 우리들에게 계속되는 영적인 전쟁이 있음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하고 그 싸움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싸우실 것과 반드시 승리케 하실 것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담대히 영적인 전쟁터로 나아가 예비된 승리, 승리를 맛보는 경향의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둘째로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실 것을 믿는 성도는 두려운, 두려운 현실의 상황보다도 하나님의 능력을 바라보는 자들입니다. 우리 본문 육 절의 말씀을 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요나단이 자기 병기든 소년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 할례 없는 자들의 부대에게로 건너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실까 하노라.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의 많고 적음에 달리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하나님이 도우시는 영적인 싸움에 요나단은 믿음으로 블레셋을 선제 공격하러 건너가자고 이렇게 나섰습니다. 자, 그런데 그 나선 걸음, 그 길에는 건너야 할 수많은 것들이 산재해 있었습니다. 먼저 요나단은 사람의 많고 적음에 울고 웃는 사울과 다른 사람들의 인본주의적 사고의 강을 건너야 했습니다. 요나단이 블레셋에게로 간다고 하면 분명히 사울과 그 다른 사람들은 그 요나단을 미쳤다고 하고 상황 파악도 못하는 바보 취급을 하며 말릴 것이 분명했고, 만약 그렇게 된다면 그것은 곧 하나님의 일을 망치는 것이 되는 것이었습니다. 자, 때문에 요나단은 일 절에 있는 대로 그 아비에게는 고하지 아니하고, 그리고 삼 절에 있는 대로 백성은 요나단의 간주를 알지 못하게 블레셋 사람에게로 건너갔던 것입니다. 또한 요나단은 몸으로 실대에 부딪혀야 하는 현실적인 상황들을 건너야 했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에게로 가는 길에는 사 절에 있는 대로 보세스와 세네라고 하는 가파른 절벽이 가로막고 있었습니다. 이 지형이 얼마나 험준했던지 십삼 절에 보면 요나단이 손발로 붙잡고 기어 올라가야 하는 그런 험준한 그런 절벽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요나단은 하나님이 블레셋을 이스라엘 손에 붙이신 줄 확신하고 그런 힘들고 험한 절벽도 기꺼이 기어 올라가서 블레셋에게로 건너갔던 것입니다. 자, 그런데 그 다음이 정말 문제였습니다. 힘들게 험한 절벽을 기어 올라 그렇게 블레셋에게로 올라간 요나단은 아마도 체력이 거의 바닥이 났을 것이 분명합니다. 그렇게 지친 요나단은 숨 돌릴 틈도 없이 체력적으로나 그리고 수적으로도 월등히 앞서는 블레셋 군사들과 싸워야 했습니다. 누가 봐도 게임이 안 되는 그러한 싸움, 누가 봐도 죽음을 맞이하게 될 그러한 상황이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요나단은 이러한 상황들을 전혀 예측하지 못했겠습니까? 만약 요나단이 이러한 상황들을 예측하지 못했다면 그 요나단은 정말 미련하고 바보라 불릴 만한 그런 자였습니다. 그러나 요나단은 사람들의 눈을 피해 진지에서 나올 때부터 그리고 험한 절벽을 힘들게 기어 올라가야 하는 그런 상황들을 생각했을 것이 분명합니다. 그리고 험한 절벽을 오르면서도 올라가게 되면 그들과 맞서 싸울 때 죽음의 상황에 놓이게 될 것까지 그 절벽을 오르면서 점점 몸으로 실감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왜 요나단은 그런 두려운 현실적인 상황들 앞에 당당히 맞서 나아갈 수 있었던 것입니까? 그것은 바로 요나단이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신다라는 바로 그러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님이 일하시는, 역사하시는 싸움은 사람의 많고 적음에 달려있지 아니하다. 두려운 현실적 상황들에 달려있지 아니하다. 그 전쟁의 승패는 오직 여호와 하나님께 달려있다. 하나님께 그 능력을 구하면 그 싸움은 반드시 이기게 되어 있다라는 것이 이 요나단이 믿고 있었던, 확신하고 있었던 사실이었습니다. 바로 이것 때문에 그 요나단은 그 모든 뻔히 보이는 상황들 앞에서도 담대하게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요나단이 그렇게 믿고 싸웠던 그 영적인 싸움에서 실제로 하나님께서는 요나단을 위하여 일하심과 싸우심의 역사를 나타내셨습니다. 십삼 절에 보면 요나단이 블레셋 군사들과 싸울 때에 블레셋 사람들이 요나단 앞에서 엎드러짐에라고 묘사하고 있습니다. 여기 엎드러짐에란 표현은 옛날 블레셋이 의지하는 우상 다고시, 다곤이 하나님의 능력인 상징인 법궤, 하나님의 언약궤 앞에 힘없이 쓰러졌을 때 사용하던 그 말입니다. 즉 자신들의 막강한, 막강한 군사력에 자신만만했던 블레셋 군사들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요나단 앞에 속수무책으로 굴복하게 되었음을 엎드러짐에라고 이러한 표현으로 지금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십오 절에 보면 백성과 땅 중에 있는 떨림과 진동, 이것 또한 하나님에 의한 큰 떨림이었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이 친히 그 싸움에서 일하시고 역사하셨음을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즉 요나단의 믿음대로 하나님께서는 요나단을 위하여 그리고 믿는 자들을 위하여 일하시고 구원하시는 그러한 하나님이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흔히 하나만 알고 둘을 모르는 사람을 두고 어리석은 사람, 지혜롭지 못한 사람이라고 그러한 말들을 합니다. 그런데 세상 사람들은 말할 것도 없고 성도들 중에도 하나만 아는 어리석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당장 눈앞에 펼쳐진 현실적인 상황들만 보고 판단하고 그 한계 안에서만 이해를 하려는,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당장 시간적인 물질적인, 물질적인 여유가 없음으로 인해서 또는 이런저런 상황들이 정신이 없다는 이유로 하나님과 관계된 일과는 전혀 아예 담을 쌓으려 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계산해 보아도 자신의 현 상태와 현 상황으로는 사단과의 영적인 싸움에서 패배할 것이 분명하기, 분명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위한 이 영적인 싸움은 아예 시작도 하지 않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일하실 것을 믿는 성도, 그것을 확신하는 성도라면 현실적인 상황 속에 있는 하나만을 생각지 아니합니다. 오히려 그 현실을 뛰어넘어 우리의 생각보다 더 크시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그 능력을 발하시는, 그 사람이 세는 그 하나가 아닌 하나님이 세시는 둘 이상의 생각을 할 수 있는 자, 그러한 자가 바로 하나님을 믿는 성도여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나아가는 여러분들 앞에 주변 사람들의 온갖 소리들이 여러분의 마음과 귀를 어지럽게 하고 여러분의 발길을 돌리고 있진 않습니까? 결코 오르지 못할 것 같은 절벽이 겹겹으로 그렇게 가로막고 있진 않습니까? 잘못되거나 망하게 될지도 모르는 앞을 알 수 없는 불안한 미래가 여러분의 마음과 몸을 얼어붙게 하고 있진 않습니까? 만약 그러하다면 요나단이 여호와께서 우리를 일하, 위하여 일하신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그 현실적인 상황 속에 뛰어든 것처럼 여러분 또한 여러분을 위하여 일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바라봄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손안에 놓여져 있는 그 현실 속으로 담대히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당장 현실의 상황이 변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이 힘과 능력과 지혜를 베푸사 그 현실의 벽을 넘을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하나님이 친히 펼치시는 크고 놀랍고 비밀한 일들을 바로 저와 여러분에게 분명히 보여주신다는 사실은 분명히 확실하시고 믿으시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영적인 전쟁의 현장에 펼쳐진 이러한 현실적인 상황들에 전혀 주눅들지 아니하고 오히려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고 바라보고 더욱 힘있게 달려감으로 하나님의 도우심의 손길과 하나님이 예비하신 승리의 전리품을 마음껏 맛보는 경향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셋째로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실 것을 믿는 성도는 하나님의 일에 마음을 같이하여 함께하는 자입니다. 우리 본문 칠 절의 말씀을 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병기든 자가 그에게 이르되 당신의 마음에 있는 대로 다 행하여 앞서가소서. 아멘. 이번 이스라엘과 블레셋과의 전쟁을 드라마에 비유한다면 이미 해피엔딩의 결말을 작정한 연출자는 아마 하나님이 될 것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주연은 단연 요나단이 될 것입니다. 그런데 꼭 빠져서는 안 될 인물이 한 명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명품 조연이라 할 수 있는 바로 요나단의 병기든 소년입니다.
사실 이스라엘의 많은 병사들은 이 전쟁에서 도망을 치기도 하고 배신을 하기도 하고 사울과 함께 패할 것을 알고 낙심하여 숨어버렸습니다. 자, 그런데 이 병기든 소년은 너 나랑 죽으러 갈래? 라고 하는 것처럼 지금 블레셋 사람에게로 건너가자 라고 요청하는 요나단의 요청에 실절에 있는 대로 당신의 마음에 있는 대로 다 행하여 앞서가소서, 내가 따르리다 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요나단이 어떠한 결정을 내리든 그대로 따르겠다는 충성의 자세를 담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병기든 소년은 요나단의 부하였기 때문에 뭐 당연히 상사되는 요나단에게 복종해야 하는 그런 의무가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의 상황은 아무리 봐도 요나단이 무모한, 무모한 계획을 세우고 판단 미스를 하고 있고 잘못하면 비참하고도 허망하게 죽음을 당할 수 있는 그러한 상황이었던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병기든 소년은 상사이긴 하지만 어쩔 수 없는 그런 상황들에 요나단의 그 명령을 거절할 수도 있었고 사울에게 당장 달려가서 이 무모한 요나단이 앞으로 하려는 일을 고자질을 할 수도 있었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병기든 소년은 요나단의 요청에 조금의 망설임도 없이 요나단을 따르기로 하였습니다. 왜 병기든 소년은 목숨을 내건 이러한 무모한 일에 뛰어든 것입니까? 그것은 바로 칠 절에 있는 대로 병기든 소년이 요나단과 마음을 같이 하였기 때문입니다. 즉 병기든 소년은 요나단과 같이 지금 이 블레셋과의 전쟁이 하나님이 친히 일하시며 싸우시는 영적인 전쟁이라는 것을 요나단처럼 알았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이 전쟁은 승리하게 될 것을 확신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변변찮은 무기, 어쩌면 자신에게는 무기 같지 않은 그런 무기를 들고 싸워야 하는 그런 형편임에도 불구하고 요나단과 마음을 함께하여 그의 뒤를 따랐을 것입니다. 이것은 곧 요나단에게 엄청난 용기를 더해 주었을 것이고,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같이한 요나단과 그 병기든 소년은 하나님이 친히 역사하신 승리를 베풀어 주신 그 승리의 나팔을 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번 대선을 위한 뭐 단일한 가정에서도 보았듯이 마음을 함께 한다는 것은 얼마나 힘이 든 것인지 모릅니다. 같은 공간 안에 있고 같이 어떠한 일을 한다라고 해도 같은 마음을 품고 끝까지 함께 한다는 것은 너무나 힘이 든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에 보면 하나님의 이 영적인 일, 힘들고 어려운 일에도 혼자보다는 여러 사람이 마음을 같이하여 일했던 것을 어렵지 않게 찾을 수 있습니다. 모세에게는 아론과 훌이 있었고 가나안 정탐 때에는 열 명의 반대자들과는 다르게 여호수아와 갈렙이 하나님의 뜻을 쫓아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고자 했습니다.
예수님의 열두 제자가 또한 그러했고 바울에게는 디모데를 비롯한 마음을 같이 하는 믿음의 동역자들이 많았습니다. 이들 모두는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심을 믿었고 궁극적으로 하나님을 위하여서 마음과 뜻을 함께 모아 함께 움직이며 함께 고생하고 함께 기뻐하고 함께 눈물을 흘리며 함께 수고하였던 자들입니다. 즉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일하시는 것, 함께 하시는 것을 믿는 성도라면 당연히 하나님을 위한 일에 마음을 같이 하고 함께 움직여야 하는 것입니다. 개인적인 사정보다도 사회적인 관계보다도 하나님의 일에 마음을 모으고 함께 하는 것이 가장 우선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먼저 앞선 자들, 때로는 교역자들이나 교구의 직분자들이 하나님의 뜻을 쫓아 요나단처럼 담대히 앞서 나아갈 때 그 마음을 같이하여 바로 그 뒤를 쫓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멀찌감치 떨어져 와서는 안 됩니다. 멀찌감치 떨어져 오게 되면 그 사이에 블레셋 군사와 같은 사단의 역사가 틈을 탈 수 있고, 그렇게 되면 꼬리가 잘려버리게 되고, 그렇게 되면 앞선 자까지도 위험에 처하게 되고 결국은 모두가 패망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음을 같이하여 따르기로 한 자는 그 앞에 자, 앞에 선 자들과 뜻을 같이하여 마음을 같이하여 그 앞선 자들을 곧 바로 쫓아서 함께 가야 하는 것입니다. 요나단의 병기든 소년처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일하실 것을 함께 믿고 같은 마음을 품고 요나단을 바로 쫓아친 것처럼 하나님을 위한 이 영적인 전쟁에 그 마음과 뜻을 같이하여 끝까지 함께 싸우는 믿음의 용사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헌신을 다짐하는 구십오, 구십육, 구십칠, 구십팔 여전도회 회원 여러분, 오늘 성경 본문에는 사울왕과 육백 명의 군사들, 그리고 요나단과 그의 병기든 소년이 주요 등장인물로 나옵니다. 여러분은 이들 중 어떠한 사람을 닮고 싶습니까? 어떠한 사람을 롤모델로 삼고 싶습니까? 뭐 아마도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아, 요나단을 닮고 싶다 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뭐 어쩌면 또한 병기든 소년도 나름 나는 닮고 싶다, 따르고 싶다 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요나단과 그의 병기든 소년에게서 여러분은 무엇을 닮고 싶습니까? 담대함과 용맹함을 닮고 싶습니까? 아니면 절벽을 잘 오르는 것을, 그러한 것을 닮고 싶습니까? 아니면 싸움을 잘하는 것을 닮고 싶습니까?
그러한 것들보다도 요나단과 그의 병기든 소년에게서 정말 우리가 본받아야 할 것은 바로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신다라는 그 확실한 믿음을 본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요나단과 그의 병기든 소년에게 있었던 굳건한 믿음과 확신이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있다면 우리 또한 그들처럼 하나님의 영적 전쟁에 담대하게 나서게 될 것입니다. 현실의 상황이 아닌 하나님의 능력만을 의지하며 그 두려운 상황들을 이겨낼 것입니다. 그리고 끝까지 하나님을 위하여 그 마음을 같이하여 싸움으로써 여호와께서 그날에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것처럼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도 여호와 하나님으로 인한 구원과 인도하심의 은혜가 넘쳐나게 될 것입니다. 요나단과 그의 병기든 소년의 그러한 믿음, 그 믿음을 통하여서 나왔던 그 신행일치의 행함들의 모습들이 바로 우리 이천십삼 년을 준비하는 우리 모든 경향의 성도님들과 그리고 특별히 헌신을 다짐하는 우리 여전도회 회원들 모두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